아, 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제 백십억 자유인생, 아, 자유인강 신청에 들어왔는데, 이제 자유강화를 들어왔는데 오늘은 좀 한번 안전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그나마 조금 안전하게 조금 먹을 수 있는 걸로 한번 찾아서 해보도록 할게요. 이제 이런 것도 사주고, 더 싼 거 있나? 전체적으로 지금 좀 많이 비싸졌죠? 다 지금 많이 비싸진 상황이고, 이게 좀 싸네? 제가 이거 다 십사억일 때 무조건 살아있었죠. 십사억일 때 무조건 살아있는데 지금 벌써 이 정도 가격 된 거 보면 조금 많이 일정 가격이 올라온 상황이고, 잠깐만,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 원. 아, 잠깐만, 이거 백칠짜리 너무 많이 샀는데? 이, 이러고 이제 백이짜리, 백이짜리를 이제 한번 찾아주겠습니다. 이게 강화데이일 때 어차피 하는 거긴 한데, 강화데이 아닐 때 해도 충분히 이득을 볼 수 있나 한번 이제 확인을 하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백이 재료들이 좀 싼 게 없나? 어허, 백이 애들이 왜 없지? 여기 있다. 이거 하나. 돈이 좀 부족하겠는데요? 이게 백칠을 하나 덜 살 걸 그랬다. 와, 다 너무 비싸. 너무 비싸서 한번 이비에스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강장 사면 된다. 한번 이따가 한번 총 얼마 정도 되는지 한번 계산해 봅시다. 계산해 보면 좋을 것 같고. 아, 다들 너무 비싸다. 그러니까 백일로, 백일로 한번 실금을 가봐야 되나? 다섯 장 또 사주고, 한번 백일짜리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일짜리 한번 가-, 찾아보자. 백일짜리 조금, 근데 백일짜리를 조금 붙이기 힘들긴 하지, 솔직히. 백일짜리는 좀 붙이긴 힘든데 그냥 한번 해보는 거지. 왜냐면 또 이제 붙었을 때 이득이 어마무시하니까. 뭐야, 돈이 없네 이제. 아이고, 돈이 없잖아. 여기서 돈 땡겨. 육백만 원 이제 겨우 하나 더 살 수 있네. 이분 돈 더 없나? 돈이 더 없고. 와, 잠깐만, 이게 선수가 왜 이리 없어. 이적시에서 일단 다 받아오겠습니다. 쭈르륵 받아오고, 백칠짜리 한번 강화해보겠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 붙여주고, 이게 은근 잘 붙는단 말이죠. 확률 오십 퍼센트라. 어, 터졌네? 터져버렸고, 한 번만 더. 어, 나이스. 이거는 붙었다. 이거는 붙어서 벌써 방금 전에 이걸로 이득 봤는데, 아니 잠깐만, 재료가 어떻게 이러냐? 아, 이거 좀 확인 좀 해보고 할걸. 이게 재료 하나도 없는데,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하면 이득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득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, 제가 방금 전에 백짜리 다섯 장 넣었잖아요. 그러면 이제 백짜리 재료가 얼마인지 한번 볼까? 하면 백짜리 애들이 삼천만 원? 삼천만 원이니까 다섯 장 넣으면 한 일억 오천 조금 넘겠죠? 그럼 맥시멈 한 이억 정도 될 텐데, 이억 정도인데 다섯 장 넣으면 어때요? 확률이 조금 높죠? 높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마 실급으로 조금 잘 붙어버리면 이득을 볼 수 있는데, 이거는 좀 리스크가 어느 정도 있긴 하죠. 왜냐면 이제 확률이 좀 낮다 보니까. 그래서 저라면 백일 다섯 장보다도 그냥 백이 다섯 장으로 조금 안전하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하면 아마 이분 지금 비피가 조금 부족해서 일단 이거 하나는 붙였으니까 강화데이 하면 아마 더 비싸게 팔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이거 하나만 봤었다 칩시다. 이거 하나만 보면 지금 제가 두 번에서 한 번 붙였죠. 그러면 사억, 사억 써가지고 이십육억에 판다 치면 이제 수수료 쿠폰 이용하고 한 이십육 점 오억에 팔았을 때 수수료 쿠폰 이용하고 이게 십칠억, 십육억 정도에 샀죠. 그리고 원트당 이억 정도 되니까 사트, 사트까지는 그래도 이득이 나오네요. 사트까지는 한 삼천팔백만 원 이득 나오고 오트부터 손해니까 이제 확률이 그래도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니까 뭐 나쁘지 않죠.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그래서 강화데이 아닐 때도 이득을 볼 수 있지만 강화데이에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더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다라는 거를 이야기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인스타 팔로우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